예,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 열 번째 시간으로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초대교회에 있었던 아주 충격적인 사건을 보게 됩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죠. 복음이 능력 있게 증거되고 교회가 급속하게 확장되어가는 시점에 마치 찬물을 끼얹은 것과 같은 그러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교회가 한참 부흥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이렇게 충격적인 일을 허락하신 것인가? 땅을 판 돈을 가져온 것, 안 가져온 것도 아니고 전액은 아니라도 일부라도 드렸는데 심지어 너무하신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까지 합니다. 교회가 부흥하는 상황 속에서 이런 일은 부흥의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죠. 그러나 금요기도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은 사람이 지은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급속하게 부흥하는 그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일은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교회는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그 믿는 자를 더하실 수 있지만 작은 죄를 용납하기 시작하면 그 작은 죄의 구멍을 통해 얼마나 큰 죄의 홍수가 넘치게 될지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방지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사 장 후반과 오 장 초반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이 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한 마음을 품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오 장 초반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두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 장, 오 장이 나눠져 있지만 사실은 이 사 장 후반에 있는 사람들과 오 반, 오 장 전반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대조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대조적인 두 부류의 사람들을 통해 은혜 받고 또한 불신앙을 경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을 은혜는 무엇이냐? 첫째는 오직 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우리 지난주 말씀에 들으셨듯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위협과 협박을 하고 그들을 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도는 교회 공동체에 가서 이 사실을 알렸죠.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태어난 교회의 구성원들은 이 무서운 소식을 듣고 겁을 먹거나 또는 모여서 회의를 하거나 도망친 것이 아니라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 성령이 임하시고 땅이 진동하며 무리는 더욱 담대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시니까 땅이 진동하고 성도는 더 담대함을 얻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나타난 또 다른 결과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예, 그것은 무리가 한 마음이 되고 물건을 서로 통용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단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요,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말하는 자가 없다. 그래서 다 바치라 물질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오늘 말씀의 초점은 이 다 바친 것이 아니라 한 마음과 한 뜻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는 마음을 하나로 모이게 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이 사명에 집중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자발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재산을 팔아 교회에 드리라고 설교한 적이 없죠. 오직 예수님의 부활만 전했습니다. 강요하지 않았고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한 마음이 되니까 스스로 복음에 필요한 것을 위해서 내놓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공산주의자들의 이론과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공산주의를 창시한 사람들은 바로 이 성경에서 어떠한 그 인사이트를 얻은 것인데, 이 사도행전 교회와 공산주의의 차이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은혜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내어놓은 것이지만 공산주의는 국가에 의해 강제적으로 빼앗죠. 그리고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에 그 죄악과 탐욕으로 인해서 인간의 제도를 가지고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똑같이 나눠야 행복하다고 말하는 공산주의자들도 지도층들은 굉장히 부유하게 살죠. 여러분들이 동물농장이라는 책을 읽어보셨을 텐데 거기 보면 그게 스탈린을 이 돼지로 비유한 것인데요. 이 인간의 탐욕에 대해서 공산주의에 대해서 잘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제도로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죠. 성령은 교회를 한 마음으로 만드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두 마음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마귀 사탄은 마음이 나누어지게 하죠. 복음 전파라는 위대한 큰 사명보다 작은 것에 집중하게 합니다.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을 갖고 싸우게 하죠. 그래서 많은 회의를 하게 하고 생각이 나누게 합니다. 이렇게 교회가 한 마음이 되고 은혜 받은 사람들이 복음 전파를 위해 쓸 것을 내어놓으니 사도들도 힘을 얻습니다. 오늘 삼십삼 절을 보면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이 삼십삼 절은 삼십이 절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복음 전하는 것을 위해서 자기들의 재물을 내어놓으니까 사도들이 큰 권능을 받고 예수의 부활을 더 능력 있게 전했다라는 것이죠. 한 마음이 될 때 사도들은 그들의 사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전해야 될 사도들이 갈라진 마음, 상하고 토라진 마음을 달래고 있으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런 것은 에너지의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도들은 은혜 받은 성도들이 헌신한 물질을 가지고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줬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들과 초대교회 공동체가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우리 교회가 지향하고 있는 구제하고 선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한마음 되게 하신 교회는 이처럼 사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벧엘교회가 이 초대교회와 같이 사명에 집중하는 교회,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렇게 한 마음을 품은 사람 중에 그 이름이 특별히 기록되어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오늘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은 이 바나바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 이 교회에 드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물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왜 특별히 바나바의 이름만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이 성경에 기록된 이름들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 바나바는 후에 바울의 동역자가 된 바로 그 바나바입니다. 그의 이름은 요셉이었고 삼십육 절에 보면 레위 족속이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구브로라는 곳의 출신이었습니다. 성도로 선택된 사람들은 이 세상에 매이지 말아야 되는데요. 이 바나바는 사도들의 발 아래 판돈을 가져다가 놓았을 때에 조금도 마음의 안정을 잃지 않았고, 그 후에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즉 이 사도 바울과 함께 이방의 선교를 하는 이방의 사도가 된 바로 그 바나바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바나바와 같이, 그리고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마음을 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만으로도요, 우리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정함이 없기 때문에 이루는 게 없겠죠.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후반절에 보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야고보 사도는 두 마음이 성결하지 않은 불결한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한 마음을 품는 것으로 인해 평강하고 평강하고 또 주를 신뢰하는 마음이 한 마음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지난주에 불신앙은 마음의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바로 마음의 문제입니다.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놀라운 주의 일을 감당했던 것처럼 주를 향한 한 마음, 그리고 주께서 주신 사명에 대한 한 뜻이 되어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두 마음을 품은 자들입니다. 오늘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믿음과 불신앙은 마음의 문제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을 따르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과 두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가 대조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도 언급했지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초대교회에 일어난 사건 중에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자신들의 소유인 땅을 팔아서 얼마는 감추고 얼마는 사도들에게 내놓았습니다. 아마 오늘날 같으면 그 정도도 좋은 믿음이라고 목사들에게 칭찬을 받았을 것입니다. 제가 여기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 저 같아도 이 정도 믿음이면 많이 칭찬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사건으로 인해 목숨을 잃고 말았죠. 차라리 땅을 팔지 않았으면 죽지도 않았을 텐데 공연히 땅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놨다가 이런 봉변을 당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엄청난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교회의 순수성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신 것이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거룩한 주님의 몸이고 그 피로 구원받은 거룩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런 곳에 두 마음을 품은 자가 설 곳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초대교회는 어느 누구에게도 자기 물건을 팔아 공동 재원에 내놓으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자발적으로 한 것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발적으로 한 것입니다. 이들은 자발적으로 소유를 판 다음에 고의적으로 사도와 교회를 속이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왜 이런 멸망의 길을 가게 되었느냐? 첫째는 그들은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었을 때 그들에겐 두 마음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부부는 하나님 나라와 세상, 이 두 세계에서 모두 최상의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계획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계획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두 부부는 교회로부터 기부했다라는 공로도 인정을 받고요. 자신들의 몫도 챙겨서 기분 좋게 누리며 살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고 자신한 것이죠. 적은 희생으로 교회에서 인정받고 세상에서도 영화로운 삶을 누리려고 한 것입니다. 이런 형태의 두 마음은 교회 안에서 굉장히 자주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긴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하나님과 재물을 그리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해서 섬기는 것입니다. 구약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이 우리보다 훨씬 악하기 때문에 그렇게 멸망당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우리보다 훨씬 덜 도덕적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책망을 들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구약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 바리새인들은 모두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도 섬기면서 바알도 섬겼고, 바리새인들은 율법은 잘 알았지만 마음에 그 두지 않고 행위만 했기 때문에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이처럼 두 마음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하나님 나라에 도저히 설 수 없는 마음입니다. 두 마음은 위선이고 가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시는 한 마음을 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멸망을 당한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은 흉내만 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물건을 통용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힘쓴 사람들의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했던 헌신과 희생에 흉내만 내고 있는 것입니다. 흉내, 모방에는 언제나 원조, 진짜가 있기 마련이죠. 흉내내거나 모양만 내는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진짜 그리스도인은 흉내 내지 않습니다. 진짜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흉내를 냅니다. 그들은 교회 안과 밖에 동시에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믿었다가 또 안 믿었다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흉내만 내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깊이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믿을 수 없는 것이죠. 죽음 이후의 삶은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한데 세상에서의 삶은 아쉽기 때문에 흉내만 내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가장 두려운 것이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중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깊이를 경험하지 못하고 신앙의 흉내만 내는 사람들이 있을까 두렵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신앙의 흉내가 아니라 진짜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멸망을 당한 세 번째 이유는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신앙생활은 마음의 문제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사탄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마음에 어중간한 영역은 없습니다. 하나님도 계시고 사탄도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거나 사탄이 있는 것이죠. 중간 영역은 없습니다. 사탄이 마음의 자리를 차지하니 성령을 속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지만 사탄은 사람들로 하여금 어리석게 만듭니다. 사탄의 마음을 뺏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을 속일 수 있다는 어리석음에 빠졌고 그 결과 참혹한 멸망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전으로서 성령이 내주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하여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온전히 지배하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진정한 문제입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를 보면서요, 우리는 중요한 문제를 점검하고 가야 합니다. 그 중요한 문제는 바로 우리가 영적인 세계 그리고 영적인 영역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깨우치는 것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물질주의에 너무 빠진 나머지 영적인 영역에 전혀 관심이 없거나 아주 무지합니다. 그러나 어떤 형태의 물질주의든지 모든 물질주의는 사탄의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사탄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영적인 세계에 눈뜨지 못하도록 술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 술수는 지나치게 물질과 현세의 삶에 빠지게 만드는 것과 하나님과 사탄처럼 영적인 존재에 대해 관심을 갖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영적인 존재인 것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요. 신앙생활하는 것도 오직 나의 복과 이 어떠한 그 삶의 즐거움을 위해서 하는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에 대해서 지나치게 심취할 필요는 없지만 지나치게 무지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진정한 문제는 무엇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로 마음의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돼요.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베드로는 아나니아에게 내 마음에 사탄이 가득하다라고 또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앙의 문제는 마음의 문제입니다. 마음에 누가 역사하는가의 문제이죠. 이 마음도 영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영혼의 문제입니다. 한마음 한뜻을 품은 사람들에게는 성령께서 그 마음에 역사하신 것이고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에는 사탄이 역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을 속이려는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죠. 마귀 사탄의 유혹에 마음을 빼앗긴 사람들은 이와 같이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교회에서도 인정받고 세상에서도 즐길 수 있는 참으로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는 사람들은 어리석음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신뢰하는 우리가 어리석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시지 않은 사람들은 어리석음에 빠진 사람들인데요. 그들이 빠진 어리석음은 무엇이냐? 첫째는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서 멸망으로 가는 어리석음에 빠졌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성경과 믿음을 하찮은 것으로 여깁니다. 교회 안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의 가치로 여기지 않고요, 그저 믿음의 창고서, 교회 생활하는 안내서 정도로 생각한다면, 그리고 세상에서 주는 정보를 더 우위에 놓고 생각하신다면 이러한 어리석음에 빠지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은 완전히 무시한 채 오직 육적인 삶이 최고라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것이죠. 물질이 최고고 이 세상에서 누리는 것이 최고라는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어리석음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훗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 자신의 영적 상태, 여러분들의 가족의 영적 상태, 그리고 우리 벧엘교회의 영적인 흐름들을 잘 파악하셔서 이 악하고 육적인 것만 강조하는 세상 속에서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을 모시지 않는 사람들이 빠진 두 번째 어리석음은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집사님께서 대표 기도를 굉장히 잘해 주셨는데 우리의 처한 상태를 정확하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이 인간의 문제는 마음에 있기 때문에 도저히 인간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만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삶과 세상을 곤경에 빠뜨리는 마귀의 힘, 그리고 자기 마음의 기만성을 깨닫고 나면 희망은 우리에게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 어리석음에 빠진 사람들은 내가 죄인이고 얼마나 부패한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아무런 희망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죽음 뒤에 심판이 있으며 그 심판에서 영원한 복과 영원한 화가 갈라지고 그리고 심판에 처할 운명이라는 것을 모르는 어리석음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이 우리가 처한 운명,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됐다는 이 놀라운 사실과 은혜를 늘 마음속으로 감사하시고 늘 이 영적인 감동이 있으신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빠진 세 번째 어리석음은 하나님이 없다함으로 복음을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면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오늘 시편 말씀에서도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에 결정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죠. 구약, 신약 모두가 신앙의 문제는 마음이라고 공통적으로 동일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탄에 속아서 우리 존재의 근본이시고 구원의 능력이시며 영원한 상급 되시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음으로 복음을 거부하고 불신앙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예, 마음의 자리를 마귀가 차지하게 만들고 마귀가 주는 거짓을 통해 점점 어리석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영적인 삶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귀 사탄의 공격을 이기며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무지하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나바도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모두 교회 공동체 안에 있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바나바는 이방 선교의 위대한 인물로 쓰임을 받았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멸망을 당했습니다. 차이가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을 품었느냐 두 마음을 품었느냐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이 바나바와 같은 사람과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사람들은 자신의 영적인 상태, 자신의 처지를 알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마음에 무엇이 가득한지 전혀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한 마음을 품고 주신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